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사이과 도깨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웃음 참기를 해볼 건데요. 지난번에 제가 울음 참기를 한번 했는데 영상을 자꾸 끊어가지고 집중이 안 된다고 사람들이 그랬어요. 이제 정말 죄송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영상을 끊지 않고 할 거고, 제가 만약에 피식 웃기라도 한다, 그럼 피식 이빨이 보인다, 그러면 바로 여기 옆에 계신 우리 형님한테 뒤통수를 맞을 겁니다. 자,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주시죠. 거의 이 정도로 맞을 건데, 근데 저는 태어나서 웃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이번 영상도 역시 웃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해보시면 영상이 지루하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버스를 이용하시는 편이 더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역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자, 서지희 기자, 지금 서울역 상황 어떻습니까?
네, 네.
자,
네, 이곳 서울역은 아니, 아직이에요. 아직이에요.
자, 서지희 기자가 지금
갈비찜을 밥 위에 얹어주세요. 갈비찜을.
손 내리시죠.
예?
네.
아니, 뭘 보고 웃어야 되는 거지?
19,800원씩 자동 이체됐다면 피해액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금액입니다. KBS 뉴스 임주영입니다.
자동이체 서비스는 주기적으로 내야 할 한 번의 신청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편의성을 높인 제도입니다.
오, 깜짝이야.
기업과 기관 등 한 번의 신청.
깜짝이야.
아직?
뭐야, 이거.
예. 공여 방역. 6시에 드랍십 내렸어요! 아니.
뭐야, 이 새끼.
야! 야! 일어나! 야!
일어나, 이 새끼야.
야!
야! 일어나라고!
<laughs> 일어나라고. 김영대! 야! 일어나라고. 야! 아!
아, 맞박 때리고 싶다. 아, 왜 때리시죠? 이거 따라한 건데? 돼지 새끼.
준혁아, 너는 내 맘 모르지 고추.
와, 역시 백수단 선배님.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진짜 최고의 선배. 화이팅! 오! 와, 멜로디가 달라진 것 같아요. 진짜 안 쓰는 창법. 와, 비트, 리듬, 소울. 그대로 그냥 JK 김동욱 나타나네. 와.
자, 지금부터는 창살 없는 방금창 스마트락에 대해서 강도 측정이 있겠습니다. 먼저 이중 락 장치를 해제하고 측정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이 유리는 국내에서 제일 얇은 2mm짜리 유리를 준비를 했습니다. 유리에는 어떠한 충격도 가해지지가 않는 게 스마트락만의 또 장점일 수가 있습니다. 자, 측정 들어가겠습니다. 자, 준비됐습니까? 자, 이번에는 반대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준비됐습니까?
자, 힘이 좀 남아 돌았으니까 한 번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꽉 잡으세요. 한 번 더, 한 번.
뭐하냐 저거.
자, 준비됐습니까?
뭘 보고 있어야 되는 거지?
자, 이상입니다.
안 보는 척하면서 가끔씩 돌아보는 거지? 먼저 돌아보는 법이 어디 있어? 볼 땐 다 같이 돌아봐야지.
어떡해요?
응.
재밌게 놀면서 하는 게 어때요?
아, 좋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제가 해도 돼요?
응.
무궁화가 폈구마이.
갑자기 무슨 소리야?
자꾸 장난칠 거야? 전라도에선 이렇게 해요. 정말이니? 네, 정말이요.
알았으니까 다시 해봐.
이번엔 잘해라. 예, 걱정 마세요. 무궁화 꽃이 폈다.
이번엔 또 뭐야?
경상도 사투리요.
표준말로.
우리는 그곳에서 화영의 방출에 불만을 가진 팬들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소속사를 향해 달걀을 던지는 팬. 이번 사건으로 인해 상당히 분노한 모습이었는데,
김광수 사장이 잘못 관리를 했다고 봅니다. 일단 멤버를 너무 늘린 것도 문제고요. 멤버가 6명이어도 지금 많은데 7명, 8명씩 늘려서 지금 영세잖아요. 뭐 그렇게 규모가 큰 것도 아니고.
안 좋은 사건들이 많아가지고 예전부터 티아라가 이렇게 욕을 먹고 그러니까 그게 너무 안 좋고 이제 더 이상 안 일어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왜 나오는 거야?
그때 선생은 갑자기 대련 자세를 취하더니
괜찮아?
이건 또 뭔가? 그동안 전혀 본 적도 배운 적도 없는 기술이다.
이게 도끼질이야. 이게 이게 택견의 예법이고, 예.
공포의 쓴맛 아니야?
한 번 맞으면 상대를 절명케 할 수 있다는 것이 기술이야.
공포의 쓴맛인데?
일명 도끼질. 잘한다 소리를 들으려면 한 호흡에
공포의 쓴맛!
아니라 쓰러질 때까지 계속 공격하는 기술이다.
나의 사랑아.
그대 내게 행운이죠. 피할 수도 없죠.
<laughs> 저분이에요, 키 작으신 분.
직접 나오셨네요. 잘 어울리죠?
<laughs> 아까 키 작은 신랑 걱정하셨죠?
예.
<laughs> 이분 어떡하면 좋아. 야, 잘 어울린.
잘 어울리시네.
<laughs> 나이스. 잘 가.
자, 캐로를 그릴까? 아, 타마마. 자, 그래요. 자, 이 보시면 이렇게 오줌이 졸졸졸졸 나옵니다. 요즘 이렇게 저희가 오줌이 이렇게 쫄쫄쫄 나와. 옛날에는 강하게 나왔는데. 자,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이제, 큐 볼이 있습니다. 아, 빼꽁이죠. 빼꽁에 중앙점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양 끝에 오뎅꼬치가 먹고 싶군요. 예, 그래요. 오뎅꼬치. 겨울에는 이렇게 쭉쭉 뻗은 오뎅꼬치도 생각이 나곤 하죠. 예, 그리고 이 아래로 이렇게 선을 그어서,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자, 여기다가 또 오뎅, 여기다 소세지도 하나 껴주고, 소세지도 껴주고, 자, 여기도 이렇게 하나 먹다 남은 것도 이렇게 놔두고, 자, 이게 뭘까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있어요. 아, 내 크기랑 비슷하지요. 이 검은색과 흰색의 경계 가운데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잡고 여기서 한 뼘의 가운데에서 옆으로 깔짝 어디 잡을까? 자, 여기를 잡아주세요.
아, 재미없어.
자, 왜 여기를 잡느냐? 있어 보이니까요. 해주고, 시선을 이쪽으로 오세요. 자, 이렇게 아래로 숙여서 안녕하세요. 자, 인사를 하는 게 중요하겠죠. 인사를 해서, 자, 다 100원짜리 떨어진 게 없나? 다
아, 이거 보고 웃어야 되는 거야.
아, 너무 재미없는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게 뭘 보고 웃으라는 건지 대체 모르겠어요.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너무 재미없는 영상을 올린 것 같아요. 아, 근데 여러분들은 웃으셨나요? 저는 아까 한 차례 위긴 오긴 했었는데 그 한 차례를 빼면 단 한 번도 한 차례도 웃은 적이 없어요. 여기 보면 숨 넘어가네 써있는데 뭘 보고 대체? 나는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번에 웃음 참기 여러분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즐거우셨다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사이코!